제가 최근에 일본에 여행을 다녀왔는데요. 일본, 특히 도쿄 지역에 굉장히 독특한 이야기가 있는 미술관이 많아서 소개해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미술관은 2121 디자인 사이트입니다. 여기는 일본의 국민 디자이너 3명이 합심해서 만든 디자인 미술관이에요. 패션 디자이너인 이세이 미야케, 우리나라에서 자일리톨 껌통 디자이너로 잘 알려진 사토 다쿠, 그리고 무인양품의 CD플레이어 디자이너 후카사와 나오토, 이 셋이 함께했습니다. 이들은 디자인 작업이 일상의 것을 새롭고 창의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통찰력이 필요한 작업이라고 봤어요. 그래서 완벽한 시력을 뜻하는 2.0 비전의 한 수 위인 21을 미술관 이름에 붙였죠. 미술관에서 진행하는 전시도 이 세 디자이너가 기획하는데요. 단순히 디자인 제품을 선보이는 전시가 아니라 사람들이 이 한 수 위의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전시를 기획합니다. 일례로 초콜릿을 주제로 한 전시에서는 단순히 초콜릿 제품 디자인뿐만이 아니라 카카오 공장의 노동자 사진을 함께 전시하기도 했고요. 흙탕물이 튄 신발을 전시하면서 이 흙탕물 부분을 초콜릿으로 만들어 전시하는 등 독특한 작품들을 많이 선보였습니다. 이런 작품들은 모두 일상의 대상들을 새로운 관점으로 바라볼 수 있는 환기가 되어주는 작품들이었죠. 2121 디자인 사이트에서는 독특한 전시뿐만 아니라 건축물의 독특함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철판 한 장을 잘라서 접은 것 같은 지붕이 특징인데요. 이 지붕은 바닥까지 닿기도 합니다. 이 2121 디자인 사이트의 건축을 담당한 건 일본의 국민 건축가 안도 다다오예요. 안도 다다오가 이렇게 건축한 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해요. 첫 번째로는 2121 디자인 사이트를 세운 디자이너 이세이 미야케의 패션 이념에서 영향을 받은 거라고 해요. 미야케는 한 장의 원단만 가지고 몸을 감싸는 방식의 옷을 만드는 걸 고수해 왔습니다. 그리고 이 이념을 본따서 안도 다다오는 한 장의 철판으로 지붕을 만들었죠. 이 지붕은 바닥을 향해서 내려오는 듯한 모습을 하고 있기도 한데요. 이런 모습을 한 이유는 고도 경제 성장을 일군 일본이 지나치게 효율주의적으로 가는 것에 반대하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높은 건물들이 즐비한 롯폰기에 2121 디자인 사이트가 위치해 있는데요. 굉장히 낮은 건물에 지붕이 바닥으로 향해 있어서 일상의 것을 새롭게 바라보는 통찰력을 제시하는 공간의 특징을 미술관에 입장하기 전부터 느껴볼 수가 있습니다. 미술관 방문 팁을 드리자면 이 2121 디자인 사이트는 roppongi 아트 트라이앵글에 속해 있는 미술관이에요. 오늘 소개할 국립신미술관 그리고 모리미술관이 이 roppongi 아트 트라이앵글에 속해 있는데요. 이 미술관들의 전시 티켓이 한 장만 있어도 다른 미술관의 전시를 할인받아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roppongi 아트 트라이앵글에 속해 있는 미술관들은 모두 화요일에 휴무하니까 이 점도 체크해 두시길 추천드려요.
두 번째로 소개할 미술관은 국립신미술관입니다. 이곳은 소장품이 단 한 점도 없는 미술관이에요. 미술관에 소장품이 없는 건 상당히 이례적입니다. 미술관의 소장품은 미술관의 권위와도 이어지기 때문이죠. 전통적으로 미술관은 작품을 소장하는 것뿐만 아니라 관리하고 연구하는 역할도 수행해 왔는데요. 그런데 국립신미술관은 소장품 하나 없이 오로지 기획전시로만 운영이 되는 곳입니다. 남의 물건으로 손님을 대접한다라고 생각하면 상당히 막막한데요. 국립신미술관은 이런 행보를 16년째 이어오고 있습니다. 물론 변수도 굉장히 많아요. 미술품은 운송 과정 그리고 전시 과정에서 보험을 들게 되는데요. 남의 작품을 빌려다 쓰다 보니 더욱 그 조건이 까다롭게 작용하는 경우도 있고 때로는 미술관에서 작품을 빌려주지 않겠다, 빌려줄 수 없다라고 거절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변수를 감수하면서도 국립신미술관이 전시를 이어가는 건 기획력을 부각하기 위함인데요. 이렇게 기획력을 부각하는 것은 경쟁력 확보에도 상당한 도움이 됩니다. 국립신미술관은 롯폰기에 위치해 있는데요. 이 롯폰기는 도쿄의 대표적인 부촌이긴 하지만 미술에 있어서는 우에노 지역의 후발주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에노가 아닌 롯폰기를 굳이 찾아와야 될 매력적인 이유가 있는 미술관이 필요했던 거죠. 여담이지만 이 일환 중에 하나로 미술관의 휴관일을 화요일로 정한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국립신미술관은 제법 안정적으로 이 전략을 이어오고 있어요. 최근에는 루브르 박물관과 함께 사랑을 주제로 한 17세기에서 18세기 회화들을 선보였고요. 다가올 7월 12일부터는 테이트 미술관과 함께 인상주의 작품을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영국의 대표 예술가인 윌리엄 터너의 작품을 중심으로 선보인다고 해요. 이 외에도 오르세 미술관, 퐁피두 센터 같은 세계 유명의 권위 있는 미술관과 함께 작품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국립신미술관의 두 번째 특징은 일본의 괴짜 건축가인 구로카와 기쇼의 유작이라는 점이에요. 기쇼는 일본의 대표 건축가면서 2007년 도쿄도지사 선거에 출마했던 인물이기도 한데요. 당시에 굉장히 이상한 공약을 내세웠습니다. 임기 중에 급료는 1엔만 받겠다. 한국 돈으로 10원도 안 되는 돈이죠. 이런 공약을 발표하거나 다른 후보의 선거 유세지에 찾아가서 그 후보의 유세를 돕기도 했습니다. 굉장히 괴짜스러운 면모를 보여준 건데요. 결국 2.9%의 낮은 득표를 얻긴 했지만 당시 정치에 관심 없던 일본 젊은이들에게 인기를 끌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선거 몇 달 후 구로카와 기쇼는 사망하게 됩니다. 그렇게 기쇼가 남기게 된 마지막 작품이 바로 국립신미술관 건물인데요. 기쇼의 괴짜스러운 면모처럼 미술관은 독특한 건축 양식을 하고 있습니다. 눈에 띄는 건 파도 치듯이 너울지는 유리벽이에요. 건축에서 곡선을 구현하는 건 기술적으로도 힘들고 비용도 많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쇼는 이런 곡선형의 건축물이 그의 건축 이념인 공생을 잘 표현할 거라고 봤어요. 국립신미술관이 위치한 롯폰기는 가장 성공적인 계획도시의 사례로 꼽히는 곳이기도 한데요. 그만큼 빌딩 숲이 아름다운 곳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신미술관 뒤쪽으로는 굉장히 큰 규모의 공원도 있는데요. 이 풍경을 보면서 기쇼는 국립신미술관이 롯폰기의 도심과 이 공원의 자연을 이어주는 중간지대가 되길 바랬어요. 그러면서 곡선의 자연적인 특징이 드러나는 미술관을 지었습니다. 국립신미술관은 매우 큰 규모를 자랑합니다. 300평 규모의 전시실이 10개나 있고요. 보통 이 전시실을 6개 이상 사용하는 전시가 꾸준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시를 보면서 중간중간 쉬어주어야 하기도 한데요. 우리에게는 크게 두 가지의 선택지가 있어요. 여러분이 학구파라면 미술관 내 도서실을 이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국립신미술관은 미술품을 수집하지는 않지만 반대로 전문 서적은 꾸준히 수집하고 있는 미술관입니다. 그래서 미술관의 도서실에서 전문 서적이라든지 카탈로그, 미술 잡지 등 다양한 서적들을 읽어보면서 휴식을 취하시길 추천드려요. 두 번째로 여러분이 실속파라면 미술관 곳곳에 위치해 있는 명품 의자를 체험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카페와 로비, 복도 중간중간에 한스 베그너의 Y체어를 비롯해 야르네 야콥센의 스완체어, 세븐체어, 에그체어 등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가구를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미술관에 가서 이 명품 의자들 한 번씩 앉아보시길 추천드려요. 세 번째로 소개할 미술관은 모리미술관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높은 미술관이자 하늘과 가장 가까운 미술관이라고도 불리는 곳이죠. 마찬가지로 롯폰기에 위치해 있고요. 당시 새로운 문화도시를 건설하겠다는 목표로 만들어진 roppongi 힐즈, 그 중심에 위치한 모리타워에 있습니다. 그리고 모리미술관은 그 가장 꼭대기인 53층에서 만나볼 수 있어요. 하지만 마냥 고고하고 어려운 미술만 전시하지는 않습니다. 주로 현대미술 작품을 전시하고요. 종종 고미술품이라든지 인상주의 작품도 전시하곤 합니다. 모리미술관의 모토가 어떤 전시라도 최대한 쉽고 재밌게 전달해야 한다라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도 그럴 것이 모리미술관은 굳이 미술을 좋아하는 사람들만 찾는 공간은 아닙니다. 1층부터 시작되는 쇼핑센터는 정말 화려한 쇼핑가로 이루어져 있고요. 고급 레스토랑과 카페를 비롯해 엄청난 볼거리를 자랑합니다. 그래서 겸사겸사 미술관에 방문하는 관객들이 참 많은 편인데요. 모리미술관은 이걸 잘 알고 있었고, 그래서 최대한 대중과 접점이 많은 작가를 섭외하거나 쉽게 전시를 풀어가는 식으로 꾸리고 있습니다. 모리미술관의 두 번째 특징은 오늘날 미술관 마케팅의 귀감이 된 곳이라는 점이에요.
대표적인 예로는 사진 촬영 허용을 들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에는 사진 촬영이 되는 미술관을 너무 찾아보기가 쉽죠. 오히려 이 찰칵찰칵 소리 때문에 관람에 방해가 된다는 이야기도 나올 정도입니다. 하지만 모리미술관이 개관한 건 2003년입니다. 당시에는 미술관에서 사진을 촬영하는 일이 지금만큼 흔하지도 않았고요. 예술가가 살아있는 경우가 많은 현대미술 작품의 경우에는 저작권이 더욱 엄격하게 관리돼서 사진 촬영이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모리미술관은 관객이 조금이라도 재밌고 쉽게 미술 작품을 감상하길 바랬고요. 만약 작품을 이해하지 못하고 돌아가더라도 사진 한 장의 추억이라도 간직할 수 있길 바랬습니다. 그렇게 사진 촬영을 허용했던 현대미술관의 시초가 되었는데요. 이후에 SNS 시대가 열리면서 사진 촬영이 가능하다는 점은 모리미술관의 강력한 마케팅, 홍보의 도구가 되었습니다. 이 외에도 미술관끼리의 연계 할인을 제공하거나 SNS로 꾸준히 관객과 소통하는 등 미술관 마케팅에서는 전례 없던 이야기들을 많이 써내려갔는데요. 이런 마케팅 덕분에 모리미술관은 대중을 포용할 줄 아는 미술관이라는 이미지를 만들 수 있었고 오늘날 미술관 마케팅에 많은 귀감이 되었습니다. 모리미술관은 전시 외에도 참 즐길 거리가 많은 곳입니다. 53층에 위치한 미술관에서 작품을 감상하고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내려오면 52층 전망대로 바로 이어지는데요. 해가 지는 시간대에는 노을을 감상하고 밤에는 roppongi 시내의 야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화요일을 제외하고는 미술관과 전망대 모두 밤 10시까지 운영하니까요. 함께 즐기고 오시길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오모테산도 힐즈입니다. 최근에 일본 여행 정말 많이 가는데요. 그 중에서도 한국인 관광객이 가장 많은 곳 중 하나가 오모테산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곳의 랜드마크는 오모테산도 힐즈인데요. 야오야마 아파트 재건축으로 새롭게 지어진 복합시설입니다. 이 재건축을 맡은 건 안도 다다오인데 그는 재건축을 하면서 새로 지을 건물의 높이도 기존 아파트 높이와 꼭 맞추기로 했어요. 기존 아파트는 바로 앞에 있는 느티나무를 넘지 않는 낮은 높이였는데요. 4층 정도로 낮았습니다. 재건축까지 하는데 이 좋은 입지에 똑같이 4층이라는 건물을 다시 짓는다는 점은 경제적으로 큰 낭비이기도 했는데요. 안도 다다오는 이런 비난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공공에 대해 그 정도는 낭비할 책임이 있다. 80년 가까이 길목에 있던 아파트는 많은 이들의 추억이 담기기도 했고 그렇기에 이 건물은 소유주만의 것이 아니라고 본 거죠. 덕분에 오모테산도 힐즈는 상업 공간이면서 시장 원리에 저항하는 아이러니한 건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리고 이 길가에는 명품 브랜드가 즐비해 있기도 합니다. 쇼핑을 즐기면서 방문할 수 있는 브랜드 스토어 내 미술관은 명품 브랜드의 정체성과 맞닿은 미술 작품들을 감상할 수 있게 꾸려져 있어요. 오모테산도 힐즈 바로 맞은편에는 에스파스 루이비통이 있는데요.
루이비통은 프랑스의 루이비통 재단 미술관을 낼 정도로 미술의 진심인 브랜드입니다. 소장품도 화려하고 전 세계 각곳의 루이비통 매장에서 늘 전시를 기획하곤 하죠. 특히나 도쿄는 오랜 기간 동안 아시아 지역 미술의 중심지이기도 했고요. 루이비통의 아시아 지역 최대 소비국이 일본이기도 했어서 에스파스 루이비통 도쿄의 규모는 남다르기도 합니다. 오모테산도 힐즈에 방문하신다면 꼭 한번 들러보시길 추천드려요. 그리고 아주 가까운 거리에 크리스찬 디올 오모테산도가 있습니다. 이곳은 건축이 특히 인상적인 곳인데요. 2000년대 후반 일본에서는 가볍고 사랑스러운 건축이 주목받았다고 해요. 그 중에서도 귀여운 건축의 선도주자였던 사나 건축사무소가 이 건물을 지었습니다. 기능성이나 경제성보다는 심미적이고 마음이 가는 건축을 보여주는데요. 겹겹이 건물 내부가 보이는 투명한 설계와 건물 위쪽에 디올을 상징하는 별 모양이 그 귀여움을 한껏 더해줍니다. 디올 매장에서 조금 더 오모테산도역으로 걸어가면 모마 디자인 스토어가 나옵니다. 뉴욕 현대미술관 모마에서 만드는 굿즈들을 만나볼 수 있는 곳이에요. 미술품에 영감받은 굿즈부터 다양한 디자인 제품들, 모마 로고가 프린팅된 옷까지 다양한 굿즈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퀄리티도 아주 좋아서 기념품을 구매해 가기에도 너무 좋은 곳이에요. 다음으로 소개할 곳은 네즈미술관입니다. 일본의 철도왕인 네즈 가이치로의 수집품을 모아 1941년에 개관한 미술관이에요. 주로 동양 고미술품을 전시합니다. 소장품만 1만 7천 점으로 규모가 매우 크고요. 역사가 있는 작품을 선보이는 게 특징이에요. 그리고 그 유산에 걸맞게 건축 디자인도 고즈넉합니다. 일본 중에서 교토 지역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취향을 저격할 만한 건축 디자인을 만나볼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재밌는 점은 이렇게 고즈넉한 분위기의 네즈미술관이 앞서 이야기한 오모테산도 거리에 위치해 있다는 점이에요. 소위 명품 거리라고 불리는 이 화려한 거리에서 고미술품을 만나는 경험을 극대화하기 위해 미술품 초입부터 정문까지 40여 미터에 이르는 곳을 대나무 숲길로 꾸몄습니다. 네즈미술관의 건축가인 구마 겐고는 접속이라는 키워드를 잡고 이곳을 설계했다고 해요. 화려한 도심과 고미술품 사이 접속의 순간을 자연으로 꾸린 것이죠. 그런데 사실 이렇게 숲으로 둘러싸인 미술관은 굉장히 보안에 취약하다고 합니다. 숲으로 둘러싸기보다는 담장을 세우는 것이 보안에도 좋고 비용적으로도 좋고 관리에도 좋다고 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접속의 경험을 극대화하기 위해 조성한 대나무 숲길은 네즈미술관만의 독보적인 캐릭터를 구축하는 강력한 이미지가 되었습니다. 네즈미술관에 방문하실 계획이 있으시다면 정원과 다도실을 꼭 둘러보시길 추천드려요. 정원은 무려 17,000평의 규모고요. 일본 전통 정원의 느낌을 고스란히 살려낸 아름다운 조경을 보실 수가 있어요. 더불어 이곳에서는 다도를 위해 지어진 차실 4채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차와 미술을 주제로 한 전시실도 있고요. 또 다도를 즐길 수 있는 카페도 있어서 다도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꼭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려요. 여섯 번째로 소개할 미술관은 국립서양미술관입니다. 한국에 이건희 컬렉션이 있다면 일본엔 마스카타 컬렉션이 있습니다. 마스카타는 일본의 사업가로 약 1만여 점의 근대미술품을 소장했던 컬렉터인데요. 그의 소장품 다수가 국립서양미술관에 있습니다. 이 외에도 중세미술부터 팝아트까지 방대한 서양미술의 역사를 시대순으로 만나볼 수 있는 곳이 국립서양미술관이에요. 티켓 없이도 갈 수 있는 미술관의 정원에는 로댕의 생각하는 사람, 깔레의 시민, 지옥문 등 작품을 만나볼 수 있고요. 미술관에서는 모네와 르누아르 등 인상주의 작가들의 회화 작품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인상주의는 우리나라에서도 큰 사랑을 받는 사조이긴 하지만 일본은 특히 그 애정이 남다릅니다. 반고흐 같은 후기 인상주의 화가들이 일본화에서 많은 영감을 받았기 때문이죠. 덕분에 국립서양미술관에서는 모네의 수련을 비롯한 수많은 인상주의 소장품을 만나볼 수 있어요. 미술관의 위엄은 소장품으로도 결정되지만 누가 건축을 했느냐도 아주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그리고 국립서양미술관은 르꼬르비지에가 건축했어요. 르꼬르비지에는 오늘날 아파트의 구조를 만든 인물이자 건축이란 삶을 위한 기계다 라는 말을 남긴 기능주의 건축의 대가입니다. 그의 건축 특징인 필로티 구조와 수평창 구조를 미술관에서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시를 볼 때 작품을 보시면서도 또 함께 르꼬르비지에의 건축도 즐겨보시길 추천드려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미술관은 팀랩 플래닛입니다. 미디어 아트의 시초인 팀랩이 만든 전용관이에요. 원래 팀랩은 정보통신 기술을 활용한 시스템 개발 회사였는데요. 대표인 이노코 도시유키를 중심으로 디지털 미술 작품을 제작하면서 아티스트 팀으로 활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아티스트뿐만 아니라 수학자, 건축가, CG 애니메이터 등 다양한 팀원이 합류한 art collective가 되었죠. 팀랩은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각지에서 다양한 전시를 진행하고 있기도 합니다. 주로 프로젝션 매핑을 기반으로 한 디지털 작업을 선보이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 전시를 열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팀랩은 확장성보다는 예술성에 초점을 맞추기로 합니다.
전통적인 회화 작품이나 조각 작품처럼 세계에 하나밖에 존재하지 않는 원본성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의 전시는 한 곳에서만 진행하죠. 물리적으로만 예술품의 특징을 따른 건 아닙니다. 우리는 작품을 감상할 때 감각적으로, 이성적으로, 그리고 직관적으로 작품을 받아들이게 되는데요. 팀랩은 시각, 청각, 후각, 촉각을 모두 활용해 다양한 감각을 자극하는 작품을 선보였고, 단순 체험이 아닌 철학적 사유가 이루어질 수 있는 공간을 설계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빠르게 시각적 쾌감을 느낄 수 있는 직관적인 작업을 선보이기도 하고요. 그렇게 예술성도 인정받고 나서 뉴욕의 3대 갤러리로 손꼽히는 페이스 갤러리에서 개인전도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이 개인전이 즉석 완판되는 기록을 올리면서 이제는 페이스 갤러리 소속 아티스트가 되었습니다. IT 기업이 시작한 예술가 집단 팀랩은 미디어아트 전시의 시초면서 후발주자들이 절대 따라할 수 없는 위엄 있는 전시를 이어가고 있는 곳입니다. 현대미술의 신진 장르인 미디어 아트에서 압도적인 1등을 팀랩이 꾸준히 이어갈 수밖에 없는 이유를 직접 방문해서 체험해보고 오시길 추천드립니다. 팀랩 플래닛은 티켓 가격이 다른 미술관보다 훨씬 비싼 편입니다. 성인 기준 3,800엔, 한화로 38,000원 정도 되는 금액인데요. 가격이 부담스러운 분들은 별도 티켓 구입 없이 이용할 수 있는 팀랩의 공간들을 체험해보시길 추천드려요. 팀랩의 분위기가 물씬 나는 꽃집부터 독특한 디자인의 벤치를 이용할 수 있는 공원, 카페까지 다양한 공간이 있습니다. 새로운 경험을 즐기는 분들이라면 꼭 방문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일본의 미술관 7곳을 추천해드렸는데요. 사실 일본이라는 이 거대한 아시아 미술의 강국에서 미술관을 7곳만 꼽기는 너무나도 힘들었습니다. 한국 미술관을 7곳 꼽는다고 생각해도 너무나 힘든 일인데 일본에서 꼽으려니까 너무 힘들어서 주로 도쿄 지역으로 한정해 설명을 드렸고요. 여러분이 아는 좋은 일본 미술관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흥미로운 예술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